지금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바울이 부탁하고 있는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우리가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그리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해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 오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이 어려운 게 아니라 쉬워야 되겠죠. 그런데 쉬우려고 하면 분명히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의 확신 가운데 있으면 쉽, 쉽거든요. 어떤 것에서도 영향받지 않고, 그리고 어떤 것으로 핑계댈 이유도 없고, 어떤 것으로도 배경을 삼을 이유도 없고, 그렇죠? 그리스도가 나의 배경이고, 그리스도가 나의 능력이고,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목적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로 수단으로 삼으시지를 않으셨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신 이유는 나를 목적으로 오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돼야지, 수단이 되면 갈등, 낙심, 불평, 원망 다 나오게 되잖아요. 자녀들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녀가 우리의 수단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목적이지. 한마디로. 그죠? 우리 자녀가 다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특히 부모들은 자녀를 위해서 자기의 삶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하기도 하고 다 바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자녀들을 내 삶에 있어서 수단으로 삼고자 하는 것은 이만큼도 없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목적으로 삼으신 겁니다. 그게 나의 가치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인 나. 이게 나의 가치인데 우리는 자꾸만 어, 이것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위한 수단으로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단으로 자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피곤하고 힘들고, 그러니까 취미생활처럼 다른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인생입니다. 자체입니다. 삶 자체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에. 그렇다고 하면 어, 복음 가진 우리는 뭘만 가지고 있, 있, 있으면 되냐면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의 능력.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끝난 겁니다. 복음 가지고 내가 기도의 비밀과 능력이 있다고 하면 끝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디모데에게 바울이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이 지금 디모데라고 하는 이 인물은 에이디 삼십 년경부터 해가지고 구십삼 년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그 로마 도미티안 황제 때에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헬라 사람입니다. 그리스 사람. 그리고 어머니는 유대인입니다. 할머니, 외할머니 로이게도 유대인입니다. 이들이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키운 겁니다. 그리고 바울로부터 복음을 받았고 디모데는 바울로부터 할례를 받고 제자로 양육됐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바울이 생각할 때 내 아들아, 영적인 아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강조했던 것은 완전히 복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믿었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에 파송하기도 하고 고린도에 파송하기도 하고 에베소 지역의 담임 목사로 활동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디모데에 강조한 것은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디모데후서에 다음 주에 볼 건데 디모데후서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내가 들은 바, 내가 너에게 전하는 바 그 증인들 앞에서 내가 충성된 자들에게, 충성된 사람들에게 이것을 부탁하라. 그리하면 그, 그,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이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러면서 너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그리고 경기하는 선수로 수고하는 농부로 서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것이 힘든 일이냐? 종교적으로 보면 힘들고 또 고난, 고난의 길이고 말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복음의 누림과 참된 해방과 자유와 능력 안에서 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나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자꾸만 종교적인 사고를 절대로 버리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우리는 그것을 내가 해야 되는 어려운 거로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 누리는 기도 속에 있으면 되어지는 겁니다. 언약을 붙잡은 기도 속에 있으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나를 보좌화시켜라 이런 표현을 썼지 않습니까? 보좌의 능력을 누려라. 날마다 이십사 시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라. 자꾸만 세상의 것을 누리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라. 그리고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꿔라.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꿔라. 내 생각은 자꾸만, 그러니까 육신이, 마음은 원혈해도 육신이 약하도다. 그쪽으로 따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 각인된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말씀에 각인된 것으로 생각해라. 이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눈에 보이는 삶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삶에서 나오는 겁니다. 나의 상태는, 눈에 보이는 나의 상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상태에서 나오는 겁니다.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은 보이지 않는 내 생각과 내 판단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생각과 판단이 어디에 잡혀 있느냐의 문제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능력에 붙잡히는 기도 속에 있다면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른단 말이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을 한마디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러면 그리스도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뭘 약속하신 겁니까? 그리스도를 보낸다 말씀하신 거죠. 성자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뭘 이루시는 겁니까? 그리스도의 사역을 이룬 겁니다. 성령 하나님의 모든 사역은 뭡니까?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은 그리스도 이 한 단어로 집약될 수 있는 거죠. 이 비밀을 가지고 기도가 시작돼야 됩니다. 첫째, 그 기도 속에서 뭘 누려야 되냐? 예수 이름을 누려라. 예수 이름으로, 이 비밀입니다. 예수 이름 앞에 모든 만물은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왕의 왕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앞에. 그래서 예수 이름을 가지고 기도를 시작한다. 그리고 두 번째요. 복음의 말씀으로 기도한다. 복음의 말씀으로. 그래서 제가 이거 뭐라고 얘기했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법 이렇게 얘기했죠. 왕 그러면 권세를 얘기합니다. 권세. 권세. 이 권세라고 하는 단어를 알지 못하니까 힘든 겁니다. 세상 권세, 사단 권세, 마귀 권세, 귀신의 권세, 흑암의 권세, 여기에 잡혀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죠. 나, 그리고 가정, 그리고 자녀, 그리고 환경. 이 권세요. 이 권세 아래 묶여있는 이것은 예수 이름으로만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는 그 법으로 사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법, 세상의 법, 양심의 법으로 사는 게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 복음의 말씀으로. 이건 법입니다. 그래서 어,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다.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뭘 따라가는 겁니까? 복음의 말씀. 그런데 그건 뭡니까? 하나님의 법이요. 세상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법이요. 모든 만물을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법이요. 죄와 사망의 법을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법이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만 아시면 돼요. 기도가 이 안에서 시작돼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성령의, 생명의 성령, 능력의 성령으로 이게 세상을 살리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권세도 알고 법도 알고 길도 알았는데 내가 이 권세로 안 살고 내가 이 법으로 안 살고 그 길로 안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 세상 권세를 이기지 못하니까 내가 세상 속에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삼 단체를 계속 말씀하신 이유도 뭡니까? 그 권세 아래 네피림이라고 하는 그 권세를 등에 업고 세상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을 잡고 있다 이 얘기죠. 뉴 에이지 그룹, 그리고 프리메이슨 그룹, 그리고 유대인 조직이 그렇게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세상 권세, 흑암의 권세, 마귀의 권세를 등에 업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왕적인 권세, 그리스도의 권세, 예수 이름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니까 거기에 포로되고 노예되고 속국되어졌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그 권세를 회복하는 순간에 출애굽의 역사, 그리고 출바벨론의 역사, 출로마의 역사, 그리고 출 뭐 네피림의 역사 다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이 권세를 도무지 사용하지 않는단 말이죠. 이건 백 번, 천 번 매일 이십사 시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얘기를 해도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결국은 성도의 힘없는 것은 이 권세 못 누려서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성도들이 갈등하고 낙심하고 연약하다고 하고 하는 것은 뭐냐? 이 법에 잡혀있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법, 저주, 재앙, 실패의 법, 그걸 영적 문제라고 하잖아요. 반복적인 대물림의 문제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습관과 체질화된 그것, 이거 법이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희는 은혜 아래 있다. 은혜의 법으로 살게 되어 있는 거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이름 부르면 제사장의 십자가에서 모든 끝난 제사장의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 배경이 그리스도라면 그리스도 예수 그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고 서야 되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다. 이 세 가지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어려운 게 아니라 왕, 선, 제사장, 선지자란 말이에요. 왕, 선지자, 제사장인데, 그래서 우리가 왕적인 권세를 가지고 서는 것이 예수 이름이고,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십자가의 법, 이 비밀을 말할 수 있는 복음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섬기는 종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도무지 미래도 알지 못하고 과거도 알지 못하고 오늘도 알지 못하는 그 거기에 올바른 생명의 성령의 능력, 생명의 길을 증거하는 선지자의 길, 살리는 제자의 길.
그래서 이걸 다른 표현으로 쓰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복음서에서 마태복음, 왕의 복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신학적으로. 그리고 마가복음, 종의 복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누가복음을 인자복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 복음, 생명의 길을 말하는 선지자. 제가 그냥 어, 말 편하니까 권세, 권, 법, 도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하나님으로 오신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으로 오신 그리스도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성경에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고 왕, 선지자, 제사장의 대사로 서라라고 하는 것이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우리의 본질이란 말입니다. 우리의 본질. 그런데 그 본질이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 본질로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 안에서 우리가 받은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도 계획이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목적으로 삼으셨다. 이 말씀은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의 인생 전체와 나의 기능과 나의 가정과 내가 하는 사업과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전도 계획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다른 표현으로 쓰면 내가 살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는 어디를 향해야 되겠습니까? 이 현장을 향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현장은 우리가 그렇게 듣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내가 있는 곳, 이걸 나의 현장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있는 곳. 그리고 나의 현장은 나의 만남. 가족도 나의 만남이지 않습니까? 형제도 나의 만남이죠. 친구도 나의 만남이죠. 직장에서 동료도 나의 만남이죠. 그 모든 만남이 뭐예요? 현장. 이게 하나님의 전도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의 가정, 나의 일, 나의 교회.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여기를 향해야 되겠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현장의 모든 흑암의 권세는 무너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만남 가운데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는 무너질지어다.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가정의 모든 흑암의 역사는 무너질지어다. 이 현장을 향해야 되겠죠. 우리의 기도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의 일에 모든 불신앙은 사단의 역사는 흑암의 권세는 무너질지어다. 교회와 지교운동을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역사는 무너질지어다. 그러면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우리의 만남에 우리의 일에 교회에 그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참 생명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현장에 만남에 가정에 일에 교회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 이 복음의 왕, 선지자, 제사장적 권세와 그 비밀을 가지고 기도 속에서요. 이게 그리스도 이름의 기도의 시작. 어떤 면에서 보면 기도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성삼위의 능력이 하나님의 전도 계획, 그 현장이 있다면 이 현장이 다예요. 다락방 팀사역 미션은 전문교회 지교회잖아요. 이게 성경적 전도 전략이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나의 현장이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전도 계획이 있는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장을 향해서 이 비밀이 선포돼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 현장에 뭘 꺾어버려야 되냐? 모든 불신앙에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영적 과학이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영적 과학은 이걸로 나타납니다. 성령의 역사, 그리고 주의 사자의 역사, 그리고 사단의 역사, 말씀의 역사, 이걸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현장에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만남 가운데 주의 사자를 통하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비밀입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 속에 이십사 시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라 라고 얘기할 때 이게 지금 보좌에 우리가 얘기하는 보좌의 축복입니다. 이 비밀을 통해서 시공간 초월에 하나님의 역사 나타나는 겁니다. 이 능력의 역사가 이삼칠의 빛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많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몰랐던 게 아니라 우리가 계속적으로 듣고 성경 전체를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은 것뿐이죠. 이거. 그러면서 꺾어버려야 돼요. 우리가 이 안에서 기도의 사람으로 서는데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속인단 말이죠. 그리고 모든 우상, 이 귀신의 역사는 계속 사람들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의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현장에 마귀가 가지고 다니는 속임수 모든 불신앙이 꺾여야 돼요. 그죠? 그리고 모든 우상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 안에서 우리의 만남 속에 이 마음과 생각이 치유, 치유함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실패하는 삶의 삶의 방향이 맞아요. 방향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마귀는 계속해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 불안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데 이 안에서 나오는 게 뭐예요? 평안. 그리고 우리 후대들의 문제는 뭐냐면 대물림의 문제예요. 방황할 수밖에 없는 문제예요. 반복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요. 여기 대물림, 후대의 문제. 이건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 미래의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언약 전달자로 우리 후대를 세우셔서 이걸 이루어 나가시는데 언약 전달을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후대를 축복하신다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뭐 하고 있으면요? 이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데 오늘 기도처럼 있잖아요. 오늘 본문처럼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며, 그런데 우리는 거기다 마음을 두고 있는 거죠. 세상의 것에. 그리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며, 그런데 거기에 두고 있죠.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그런데 거기 관심 없죠. 그러면서 말씀할 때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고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둬야 되는데, 그러면서 선을 행하고, 선을 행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능력인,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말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사업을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전도 계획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나누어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나누어줘야 되는데 그 나누어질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이 복음의 말씀이요. 나눠주는 것. 나눠주는 것이야 지금 누구라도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절대로요, 너그러운 자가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영적인 힘이 없으면. 그래서 불신앙에 잡히고 우상을 꺾지 못하고 마음 생각이 늘 심란하고, 그렇죠. 삶은 방향 없이 왔다 갔다 하고 두려움과 후대에 대한 답이 없는 것이죠. 이것을 기도로 바꿔라. 그래서 어, 오늘 기도의 능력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십칠 절 이것으로 딱 기도가 삼아져요. 그리고 십칠 절, 어, 십칠 절, 십팔 절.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것이 뭐냐면 이것이 장래에 너를 위해서, 장래에 너를 위해서 좋은 터를 쌓아두는 것이다. 이것이. 그러면서 이것이 바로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항상 기도할 때 저도 늘 기도하면서 늘 기도할 때 이것으로 기도하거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래서 다스리는 왕으로 서라. 섬기는 종으로 서라. 그리고 선, 살리는 제자의 길에 서라. 이 말이 기도 속에서 되어져야 된단 말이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직장 현장에, 그리고 만남 현장에, 가정의 일에, 그리고 교회 현장에 모든 주의 성령께서 이 현장에 역사해 주옵소서. 이 현장에 주의 사자를 동원하사 문을 열어 주옵소서. 그리고 여기에 모든 사단의 역사 무너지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성경, 제가 얘기했죠. 성령께서, 성경의 하나님의 응답은 주의 성령께서 빌립에게, 주의 사자가 빌립을, 빌립을 통해서 그때 그 현장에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모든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흑암의 역사가 꺾이는 거잖아요. 주의 말씀이 그 현장에 증거되니까 큰 기쁨이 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뭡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서도 이방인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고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더라. 이렇게 얘기할 때 거기에 증거되어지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인데 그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데 있어서 나를 증인으로 세우는 데 있어서는 이 세 가지 비밀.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로 기도가 되어져야 되고 내가 바라봐야 되는 하나님의 나의 전도 계획이 있는 나의 현장을 볼 수 있어야 이걸 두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믿어야 될 것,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적인 역사, 영적인 과학으로 나타나는 일, 그러면서 그 현장에 무너져야 될 것, 기도의 사람으로 이거예요. 이게 무너지면 이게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라고 하는 건데 이게 무너지면 하나님의 뭐가 나타나요? 생명의 역사. 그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세워버리는 겁니다. 그런 은혜의 비밀을 기도 속에서 항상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는 기도의 사람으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영적인 사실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